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부동산 공시법을 담당하는 목희수입니다. 여러분들 같이 매일 정리노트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. 일 번입니다. 수용에 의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경우 그 부동산의 처분의 제한의 등기는 직권말소 대상이 아니다. X죠. 그죠? 여러분들 국가가 토지를 수용하며 수용의 개시일만 되면 그 부동산 위에 존재하던 모든 권리는 소멸하죠. 그죠? 그러니까 등기관의 직권으로 말소를 합니다. 그런데 말소하지 않는 예외 세 가지가 있죠. 그거는 수용되기 이전에 상속 등기는 말소하지 않고, 수용되는 토지를 위해 존재하는 지역권은 말소하지 않고, 토지수용위원회에서 재결로서 존속이 인정된 권리는 말소하지 않습니다. 나머지는 전부 다 말소예요. 그럼 여기에 처분의 제한의 등기도 말소입니다. 말소. X가 되죠. 그죠? 이번에 공유물의 소유권 등기에 부기등기된 분할금지 약정의 변경 등기는 이 단독이 틀렸죠. 그죠? 공동이죠. 저 공유물 분할금지 약정의 변경 등기는 공동신청입니다. 모르실 때는 이렇게 푸세요. 공유물자가 들어가면 공동소유죠. 그럼 공유자 전원이 가서 해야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에 신탁재산에 속하는 부동산의 신탁등기는 수탁자가 단독 신청한다. 오죠. 그럼 수탁자가 단독 신청하지 않으면 위탁자, 수익자가 대위 신청할 수 있다. 이렇게 되죠. 그럼 삼 번은 오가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. 신탁등기, 말소등기 신청, 그 권리 이전 말소등기 수탁자의 고유재산에 대한 뜻의 등기 신청과 함께 일건의 신청 정보로 일괄하여 신청한다. 오죠. 그래서 소유권 이전 등기와 신탁 등기는 일건의 신청 정보로 일괄 신청하죠. 사 번은 오가 되겠네요. 그죠? 오 번에 지상권 설정 등기를 신청하되 그 범위가 토지의 일부, 토지의 일부인 경우에는 대장을 첨부한다. X죠. 그죠? 부동산의 일부의 권리를 설정할 때는 도면을 첨부하죠. 도면. 대장이 아니에요. 따라서 오 번은 X가 되겠네요. 그죠? 자, 육 번에 지역권 설정 등기는 요역지 소유자를 등기 의무자, 성역지 소유자를 등기 권리자 반대가 되었네요. 반대가. 저 요역지 소유자가 권리자, 권리자, 성역지 소유자가 의무자. 그래서 육 번은 X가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. 성역지의 지역권 설정 등기를 하였을 경우 요역지 지역권은 공동으로 공동이 틀렸죠. 그죠? 직권이죠. 정리를 할 때 이렇게 정리하세요. 지역권 설정 등기는 두 번 한다. 성역지에는 성역지 소유자가 등기 의무자, 요역지 소유자가 등기 권리자가 되어 공동신청하고, 요역지 지역권은 등기관이 직권으로 합니다. 직권. 그래서 칠 번은 X가 되겠네요. 그죠? 팔 번에 등기관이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할 때는 전세금을 기록한다. 오죠. 그래서 우리가 전세금은 전세권의 요소이다. 이렇게 되죠. 팔 번은 오입니다. 구 번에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신청할 때 변제기 이자를 기재해야 한다. X죠. 자, 여러분들 키는 저당권으로 묻는지 근저당권으로 묻는지입니다. 만약 변제기와 이자는 저당권에서는 임의적 기재입니다. 임의적 기재. 근저당권에서는 기재사항이 아니죠. 그죠? 아니죠. 구 번은 저 X가 됩니다. 자, 십 번에 저당이 목적이 되는 부동산이 다섯 개 이상의 경우 등기 신청인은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한다. 틀렸죠. 그죠? 이 공동담보 목록은 등기 신청인이 작성하는 게 아니라 등기관이 작성을 하죠. 등기관이라고 해야 됩니다. 따라서 십 번도 X가 되겠네요. 자, 지금까지 여러분들하고 매일 저녁토를 풀어봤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